오늘 우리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이 부활주일을 기념하기 모였는데요. 여러분, 부활의 사건이 다른 종교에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다른 모든 종교와 구별되어지는 독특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요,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영생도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잡히시던 당시에 겁쟁이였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놔두고 다 도망갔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진짜 살아나신 것을 봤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순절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로마 군대를 두려워했습니까? 안 두려워했죠. 유대교에서 축출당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까? 안 두려워했습니다. 죽음을 불사하고 이들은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졌습니다. 바로 이들은 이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들이 되어졌습니다. 아무리 겁을 주고 아무리 매를 때려도요, 이들은 세상이 막을 수 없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부활 신앙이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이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순종은요, 우리의 삶의 축복과 관련되어져 있어요. 순종할 때 역사를 보는 거예요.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은요, 축복과 관련이 깊습니다. 만약 우리 안에 부활의 신앙이 약하다면 어떨까요? 늘 신앙에 타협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신앙의 타협이 발생하며 신앙생활은 하지만은 축복과는 거리가 먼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한 부활의 신앙을 가질 때에 우리는 세상이 아무리 우리에게 겁을 준다 할지라도, 두려움과 염려를 준다 할지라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지키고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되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확실히 믿어서 이 세상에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이 가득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부활의 사건을 이제 다가가면서 이제 한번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사실 부활은요, 전대미문의 사건이에요. 뭐 설화 중에 뭐 신화 중에 뭐 죽었다 다시 살았다 이런 얘기 있지만, 여러분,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만큼 역사에 많은 증거들, 증인들이 있습니다. 확인되어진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본들이 많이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을 그러나 직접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활에 대한 의심을 품는 것은 사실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에이, 뭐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러운 부분이란 거예요. 왜요? 역사상, 검증된 역사상 누구도 부활한 적이 없고, 또 그리고 지금 부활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니거든요. 성경에서 유일한 케이스라고는 예수님밖에 없거든요. 보면은 유사하게 나사로가 어떻죠? 예수님의 친구 나사로가 죽은 지 3일 만에 이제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러니까는 이제 무덤 문을 열고 나왔죠. 그런데 이건요, 부활이 아니고 소생입니다. 소생. 죽었다가 잠깐 살았다가 다시 죽었어요. 그리고 성경에 또 엘리야와 에녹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하늘로 바로 데려가셨죠. 이 사람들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무엇이냐면요, 즉 역사상 죽음을 극복하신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죽음은요, 인류가 해결하지 못한 숙제예요. 여기 죽고 싶으신 분 있으십니까? 그런데 죽음은 다가오잖아요. 모두에게 그 시간표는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는요, 과학으로 해결 못합니다. 결단코 해결 못할 거예요. 그러나 이 죽음을 해결하신 분, 바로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이 사실은요, 지금도 센세이션이지만 그 당시에도 굉장히 논란이 되어졌었어요. 전혀 없었던 개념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해요. 그 뒤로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후에 마지막 때에 홀연히 모두 다 이제 같이 부활하게 될 거예요. 누군가는 생명의 부활로, 누군가는 지옥에 가는 이 영벌의 부활로 일어날 것이라고 얘기할 뿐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이 사실인지 아닌지 여러분은 어떻게 아십니까? 예수님의 제자 도마 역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정황을 보니까 아시겠죠? 도마도 너 못 봤으니까 못 믿어 했잖아요.
내가 봐야지 믿겠어. 그분의 손과 옆구리에 내가 손을 넣어봐야지 내가 알겠어 라고 했잖아요. 내가 그 전까지 믿을 수 없어. 예수님의 제자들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 친구들이 다 봤다고. 야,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다니까? 아니야, 나는 못 믿어. 내가 보기 전까지 못 믿어. 안 봤는데 어떻게 믿어? 했다니까요. 도마가 의심이 많아서 그런 사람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사실인 거예요. 내가 못 봤으니까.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렇게 내가 주님의 손에, 주님의 옆구리에 손을 내가 넣어봐야지 믿겠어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 한 주 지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타나셨잖아요. 그리고 뭐라고 하십니까? 야, 안 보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보고 손에도 손 넣어보고 옆구리에도 손 넣어보고 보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야 이러고 예수님 나타나시잖아요. 참 너무 사랑스러우시고 고마우시죠. 예, 여러분 도마는 봐서 믿었어요. 이제 주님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습니다. 믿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 부활 보신 분 있습니까? 제가 목사인데 예수님 부활하는 거 보고 지금 여기 서서 제가 막 목사하고 있겠습니까? 저도 못 봤어요, 여러분. 이 시대에 살아가는 누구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바로 우리에게 의심할 여지를 주고 계시다라는 것을요, 발견하시길 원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요, 예수님께서는요, 부활에 관련된 많은 증인들을 두셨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제자들과 몇 명이요? 몇 명이요? 500여 사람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다라고 하잖아요. 부활에 관련된 증인들은 두셨지만 여러분 공증하셨습니까? 공증. 여러분 부동산 거래할 때 구두로 계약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공증하시죠. 이제 동사무소 가갖고 확정일자 받으시잖아요. 그 공증이자 이게 우리 거래했습니다. 부동산 그 담당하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중개사를 통해서 이제 확약을 하고 이제 그걸 다 일일이 공증을 한 다음에 부동산 거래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서로 믿으면 됐지 뭐. 그렇게 해갖고 대충 이제 돈 주고 받고 살고 이렇게 하십니까? 아니잖아요. 공증이 있어야지 나중에 법적 보호나 효력을 발휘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면요, 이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원하셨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요, 공증하셨으면 돼요. 공증하는 방법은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신을 죽였던 빌라도에게 가시면 돼요. 본디오 빌라도, 우리 사도신경 매주 고백하잖아요. 본디오 빌라도가 그 사람이 그 담당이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그 지역의 법정관이었어요. 담당관이었어요. 그 사람에게 이제 가는 소식은요, 다 왕에게 보고되는, 로마에게 퍼지는 소식이에요. 간단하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요, 모든 사람에게 믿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부활하셔서 제자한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본디오 빌라도 앞에 짠! 네가 죽인 내가 나타났다. 게임 끝이에요. 그러면 와, 부활의 사건 일어나다. 그는 진실로 왕이었다. 그는 진실로 부활하였다. 온 로마로 다 퍼져나갔을 거예요. 당장 그때 이제 국교화 됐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잖아요. 똑똑하신 분이잖아요. 말 그대로 다 아시는 분이잖아요. 우리 거래할 때도 공증을 남기잖아요. 바보 아니니까. 이거 손해보지 않으려면은 바보 아니니까 다 공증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왜 공증을 안 하셨어요? 왜 제자들, 왜 여인들에게 먼저 보이시고, 왜 제자들에게만, 그리고 왜 당시 그 사회적으로 아무런 영향력도 없는 볼품없는 사람들에게만 예수님이 나타나셨을까요? 모두에게 받아들이게 하려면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이게 하나님이 아, 까먹었네 하신 게 아니죠. 명백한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입니다. 의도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뭐 흔적을 안 남기셨어요. 딱 제자들만 남기셨어요. 그게 우상이 될 수 있거든요. 뭐 물건들 이런 거 안 만드셨어요. 뭐 예수님의 저서 안 남기셨어요. 오직 제자들만 남기셨어요. 역사적 증거를 남기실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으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왜 역사적 증거를 안 남기셨지? 왜 책을 안 남기셨지? 제자들 보고 쓰라 하지 말고 직접 썼으면 됐잖아요. 권위 있는 책으로 루브르 박물관 뭐 더 막 대단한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당시 예수님께서는요, 증인으로 채택도 안 되는 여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 당시에 증인은 남자만 채택이 돼요. 그런데 그 부활의 새벽에 가장 먼저 여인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 증인으로도 채택이 못 되는 여인들을 통해서 부활의 사실이 전달되기를 원하셨어요. 평범한 사람들에 불과한 제자들에게, 영향력도 권세도 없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니까요. 공증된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말하는 아웃사이더, 변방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만 예수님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부활의 행적을 한번 쫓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는요, 무슨 얘기냐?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의심할 여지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의심할 여지를 주셨다라니까요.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에 대한 일부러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의심할 여지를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할 때요, 이것은 확실성에 관한 것이 아님을, 신뢰에 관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을 생각할 때에 믿음이란 요소 안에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믿음이라는 건요, 우리의 선택이라는 의지가 반영되기 때문에 믿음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냥 여기 꽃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건 꽃이 지금 여기 있는 건 사실입니까? 사실이 아닙니까? 사실이죠. 보이고 만져지고 향기가 나고 너무나 확실한 증거예요. 너무나 확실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게 꽃이 있다라는 사실이 그냥 사실뿐이에요. 아무런 논증이 되지 않아요. 여기 꽃이 있다는 것에 우리의 믿음은 필요 없습니다. 꽃이 있다는 사실에 우리의 의지가 필요합니까? 아무런 우리의 의지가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이니까요. 사실은 논할 가치가 없어요. 믿고 자시고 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부활의 사건을요, 사실로 남긴 게 아니라 믿음의 영역으로 남기셨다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고 죽으셨고 다시 사셨잖아요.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사건이에요. 죽음을 이기셨잖아요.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게 공증이 되어서 역사적 사실로 남았으면 싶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의심할 여지를 두셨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 우리가 의지를 사용해서 선택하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가 의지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셨을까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지만요, 하나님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의지를 사용하도록 하신 거예요. 선택하라. 여러분, 성경에는요, 선택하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너희가 복과 저주를 선택하라. 오늘 나는 여호와의 집을 선택하겠다. 그리고 어디도 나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을지 말지를 선택하게 하세요. 복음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선택하라. 선택하라. 근데 그 선택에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선악과 사건도 먹었냐 안 먹었냐, 아 먹은 거 가지고 그 겨우 그거 가지고 그 사람 죽게 만들고 그 하나님 진짜 쪼잔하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요, 어쩔 수 없어요. 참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아니라 겉으로 봤을 땐 그렇지만 이 생각의 영역 봤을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느냐 뱀의 말을 믿었느냐예요. 안 그래요? 하나님은 먹지 마라 정녕 죽으리라. 뱀은 정녕 죽을까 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이 될까 봐 하나님 막으셨을걸. 뱀의 말을 믿었잖아요. 속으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왕이냐 내가 왕이냐는 거예요. 그 안에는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 왕이냐 하나님이 왕이냐. 영혼 육으로 우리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안에 그들의 속에 뭐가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생각이 있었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뱀의 생각을 선택했던 거고 그 생각을 따라서 먹었을 뿐입니다. 이게 진실이에요. 하나님은 태초에도요 이렇게 선택의 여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원래 복의 상태에 있었어요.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하나님과 교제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 상태로 있었으면 죽지도 않는, 고생도 하지 않는 복의 상태에 있었지만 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복을, 생명을 상실하고 말았어요. 하나님과 교제에서 끊어지고 만 것이 이 창세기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도마에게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복을 주신다 했거든요. 보지 않고 의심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믿음을 선택하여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할 것이 있어요. 뭐냐? 보지 않고 믿으면 복되다라니까요. 이런 말씀을 보고 복을 받기 위해서 그냥 믿어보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데 억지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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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신앙이 아니라 신념입니다. 분명히 아셔야 돼요. 아무런 근거 없이 안 믿어지는데 믿어야지 구원 받나이까? 믿어야지 복 받는다니까? 그럼 내가 믿어야지. 신념입니다. 이건요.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신앙이지 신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자신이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어느 날 이제 내가 믿습니다 1000번 10,000번 하니까 내가 믿는갑다 이러지만 이런 사람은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자기가 생각하는 행복과 다른 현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만일 손해보는 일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돌아서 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건 신앙이라 신념이었던 거예요. 신앙과 신념은 다릅니다. 신념은요, 자기 의지를, 자기 지식을, 자기 경험을 바탕 삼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믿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어떻게 진짜 믿느냐? 우리가 이 지금 부활의 사건을 신앙할 수 있는 것이 어떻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활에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무엇밖에 없죠? 부활의 증거가 없어요. 역사적 사료 이런 거 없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의 사건에 대한 증거는요, 그 부활의 증인들의 기록인 바로 성경밖에 없어요. 이게 유일한 증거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정보원이에요. 부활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부활을 믿기 위해서는요, 바로 이 성경이 믿을 만한가란 거예요. 이 성경이 믿을 만한가. 부활을 믿기 위해서는요, 부활의 신앙의 근거가 되는 이 성경의 오류나 모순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실제인지 우리 삶 가운데 증명이 돼야 되고 진리인지 이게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지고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성경의 무오성을 믿으십니까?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자가 사람이라면요, 신뢰하기 어려울 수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은요, 다양한 시대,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저작되었지만은 일맥상통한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성경의 저자는 누구죠? 성령 하나님이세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건요, 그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이 우리 막 국어 못한다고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했다면 성령 우리 안에 오셨고 이 오신 성령님께서요, 우리를 이해를 돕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확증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읽어야 돼요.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우리 안에 오신 이런 말씀 더 많아요. 요한일서 2장 17절에도 너희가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다. 너희에게 오신 성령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와 계세요. 이게 믿어지는지 안 믿어지는지, 이게 믿어져야지 예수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믿어져야지 부활의 사건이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성령님께서 풀어주는 것을 경험할 때요, 우리는 부활의 신앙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기를 원하세요. 내가 믿게 해줄게. 성경을 펴서 읽어봐. 내가 너 정말 믿게 해줄게. 내가 풀어줄게. 이해하게 해줄게. 죽은 말씀이 아니라 산 말씀이 되게 해줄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주일, 이 부활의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요, 그 어느 것보다도 우리 믿음의 기초, 초석임을 기억합시다. 그것은 우리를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믿는 신자로, 성도로 구별되고 영생에 대한 희망을 주어집니다. 우리가 부활을 목격하지 않았다 할지라도요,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증거를 근거로 부활의 진리를 믿을 수 있습니다. 부활을 믿고 우리 삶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며 응답과 역사와 축복이 넘치시는 은혜가 있기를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